무대에서 박수밥 먹고 산다고들 하잖아요.
조명을 딱 받고 관객들의 표정을 봤을 때 거기서 오는 또 에너지가 또 엄청 커서.
재미있고, 네, 제가 재미있고, 제가 하는 작품을 보고 관객들이 삶의 변화가 있을 때, 네, 그때가 가장 보람찬 것 같습니다.
연기를 했던 제 생활이 조금 더 나은 나를 만들어 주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연습 좀 하려고 연습실 왔습니다. 그녀를 처음 본 그 순간부터 사랑에 빠져버렸지. 아무리 생각해도 아름답지 않은가, 아름답지 않은가. 그때 그 개선이란 그때 행복했던 날들 모두 어디 갔나. 다가가려 해도 네 맘 다쳐 있어. 우리 사랑.
네, 갈게요.
안녕하세요. 배우 양찬주입니다. 대학교 뮤지컬 전공으로 시작해서 극단 생활 하다가 이제 필드로 나와서 연극, 뮤지컬, 영화, 뭐 매체 다양하게 지원하고 있는 그런 배우입니다. 군대 갔다가 제가 예전부터 노래하는 거를 좀 좋아했었는데 TV에 막 영화 배우들이나 뮤지컬 막 이런 거 나오면 나도 저런 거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제대하고 해보자. 그렇게 과를 전과한 게 연기의 시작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가 남지? 그러면 그 유명한 미래의 평화의 땅 의정부라는 곳이구나.
남별과 결혼하고 말 거야.
아무리 생각해도 모르겠어.
이때 다 따라 올라가는 거야.
난 저 아가씨가 아주 마음에 들어.
어? 저 발명가의 딸?
그래, 맞아. 나와 결혼할 행운의 아가씨. 이 말에서 제일 이쁜.
아유, 하지마.
이제 학교 생활을 마치고 저희 학교 교수님 소개로 대구에도 이제 서울처럼 조그만 연극 거리가 있어요. 이제 극단 대표님이나 교수님이 하는 말이, 야, 너 서울 가면 <laughs> 주인공 못한다. 여기서 열심히 배우고 주인공 해보고 이것저것 다 해보고 그러고 올라가라. 그래가지고 알겠습니다 하고 2년 동안 극단 생활하고, 근데 그 극단에서 진짜 되게 많이 배운 것 같아요. 정말 아침에 막 아동극 3회씩 하고 저녁에 공연하고. 근데 그때는 그런 생각이었어요. 학생에서 벗어난 지가 얼마 안 되고 배우 생활을 해본 지가 얼마 안 됐으니까, 와, 내가 무대 위에서 돌아다니고 말을 내뱉고 하는데 이런 거에 돈을 준다고? 뭐 이런 거 자체가 너무 감사했어요, 그때는. 그래서 되게 신나하면서 신나게 그 시절을 보냈던 것 같아요. 저 극단 나오고 서울 올라갈 때 약간 선물 느낌으로 이렇게 아동극 같은 거 할 때. 서울 와서 필드 생활을 시작해보면서 이제 철저히 외톨이가 됐는데 <laughs> 엑스트라를 처음에 많이 다녔었어요. 필드 갔을 때. 그때 갔는데 어떻게 하면 카메라 근처에 가야 제가 담기니까 가고 싶은데 못 가잖아요. 너무 막 멀리 잡혀있는데, 아, 저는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러다가 이제 앞에, 정말 앞에 이건 카메라 나와요. 제가 봐도 이건 카메라 나오는데 그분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연기를. 그분도 너무 이게 긴장돼서. 그때 제가 막 할 수 있다고 막 손 들고 앞으로 나갔었는데, 아, 그럼 이리 와봐, 이리 와봐, 해봐, 해봐, 해봐. 그래가지고 했는데 그게 이제 오케이가 됐었는데, 그게 내가 했던 게 무슨 뭐 대단한 연기인가? <laughs> 그런 건 모르겠는데 처음 그렇게 카메라에 잡혀봤던 그런 기억이 또 떠오르네요. 새로운 현장을 가보고 뭐 그때그때마다 새로운 것들을 느끼면서, 아, 배우가 이런 거를 해야 되는구나, 그런 것들을 아직도 많이 배우면서 그렇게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게 완전 쳐져 있는 거라. 그러니까 접이식을 먼저 그냥 그걸로 바꿔달라고 했는데 접이식은 본인 거라서 따로 챙겨서
성시 선생님도 야외 공연이었는데.
이제 요번 최근에 연극 오디션을 하나 준비를 했었는데, 그게 김호연 작가님의 소설 연적이라는 소설을 바탕으로 한 연극인데, 그거 이제 준비하면서 그 책을 쭉 읽어봤는데 글이 너무 재밌게 잘 읽어지길래 이제 작품들을 찾아서 한 두 편을 더 봤어요. 그게 파우스터랑 망원동 브라더스. 사람들의 인간적인 어떤 모습들이 나오는 얘기예요. 막 대단할 게 있는 얘기가 아니라 그냥 그 소재 안에서 벌어지는 어떤 인간적인 서로의 위치들이 있잖아요. 거기서 나눠지는 어떤 눈치들, 뭐 얘기들 이런 것들이 좀 재밌게 다가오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 내가 왜 그런 걸 좋아하나 라고 되물어 본다면 이 연기라는 게 준비된 놀이 같거든요. 뭔가 판을 짜놓고 각자 역할극인 거잖아요. 실제 하는 것들을 표현하는 거라면 내 평상시 생활이나 나도 그렇게 살고 있는 거니까 전 그거 자체가 일단 너무 재밌게 다가와요. 그냥 이거 하나의 즐거움이 아직까지는 남아있어서 그게 그냥 지속되는 힘인 것 같아요. 저희가 보고 매력 있던 캐릭터들을 만나잖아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말 그대로 그 배우가 그 역할을 잘 소화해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해보고 싶은 역할이 있다기보단 저도 그렇게 비춰질 수 있는 캐릭터를 만나고 싶다. 광주를 가서 광주 공연을 했는데 그게 민주화 운동 얘기고 그런 역할이었어요. 시민군들. 진짜 이제 가자. 싸우러 가서 총 쏘고 우리가 죽는 거예요. 앞으로 장면이. 이게 좀 지역적인 어떤 그런 의미 부여가 더 돼서 그런지 진짜 연습실에서 했던 느낌과는 너무 다르고 너무 새롭고 진짜 이 끓어오르는 뭔가 때문에 막 눈물도 막 나고 정말 그 북받쳐 오르는 감정이 엄청났었거든요. 제 스스로가 느낄 때. 그때 이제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아, 다른 사람들 얘기를 받아들인다고 했던 나의 이 조그마한 이 연기력이 되게 수박 겉핥기였구나. 제가 서울극단 처음 와서 하던 공연에 계신 선배님이셨는데 그 염혜란 선배님이라고 계세요. 우는 씬이 있어요. 자기 딸을 잃어버린 그때의 회상을 하면서 막 우는 씬을 하시는데 와, 연기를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진짜 매번 공연을 하루 하는 것도 아니고 매번 반복을 하는데 그때그때마다 어떻게 저렇게 할까.
삶에서 겪은 일들과 그런 어떤 깊이 자체가 정말 다르니까 기술적인 아우라가 아니라 정말 사람한테 풍겨나오는 아우라인 것 같은데, 배우님이 그때 연극을 준비하면서 하시는 어떤 행동들, 공연이 아닌 시간대에 보내는 그런 것들을 옆에서 많이 보고, 아, 준비를 하시고 뭔가 자기만의 무언가를 찾아낸 사람들은 다 이렇게 쓰임을 받게 되는구나. 또 새롭게 아, 연기를 이렇게 해나가야 되는 거라를 좀 정립을 한번 했던 것 같아요. 또 서울 와서 이 동네에 이사 와서 거의 한 7년 동안은 계속 다니고 있는 공원입니다. 약간 원래 운동 좋아하는 체질이라서 예전부터 쉬지 않고 뭔가는 했었는데, 뭐 달리기도 하고 헬스도 하고 수영도 다니고, 근데 요즘은 좀 많이 걸어요. 이런 공원에 와서 오늘 가볍게 좀 뛰었고 이제 맨몸 운동 좀 하고 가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9월 말부터 드라마 연출 제작부 스텝으로 참여를 하기로 했는데, 스텝으로도 일하고 어떻게 운이 좋게 감독님이 고정 단역으로도 써주셔가지고 현장을 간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너무 좋거든요. 오늘은 신호수입니다. 일이 있을 때는 있고 없을 때는 없고 이런 직종이다 보니 이 외에 경제적인 활동하는 아르바이트라는 활동도 이것도 있을 때가 있고 이것도 없을 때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런 생각이 들었던 적이 있어요. 내가 지금 더 잘하기 위해선 연기에 힘을 쏟아야 되는데 아르바이트를 하는 게 맞니? 너 좀 맛있는 거 먹고 조금 여유롭자고 아르바이트를 하는 게 맞아? 이런 생각 들었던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한 달 살 돈만 딱 벌어놓고 안 했던 적도 있어요. 진짜 그냥. 오늘은 건설 현장에 알바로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는 걱정의 바운더리에는 울타리 안에는 경제적인 게 없고 어떤 저의 이 걸어가고 있는 길, 배우로서 이 길을 인정했고 앞으로 걸어나가고자 다짐했기 때문에 그래서 요즘은 말 그대로 제가 하고 있는 연기가 정말 돈을 받으면 살 수 있는 연기인지 내가 지금 프로의 연기를 해내고 있는지 이제 이런 걱정이 제일 큰 것 같아요.
그냥 가세요!
찬주 씨가 했던 거 괜찮은 것 같아요 라는 얘기를 들으면 너무 기분 좋고 뭐 그거보다 진짜 뿌듯한 건 없는 것 같고 또 잘하기 위해서 또 노력을 하는 뭐 그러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좀 전에 단역 촬영 끝내고 왔습니다. 제 역할명이 취객인 귀신이어가지고 막 토하기도 하고 잘 했는지 모르겠네요. 아침 일찍 나오더라도 이렇게 연기하러 나온 날에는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이제 뭐 연기 때까지 하면서 생각났던 현장이나 어떤 때가 있냐라고 물어보면 제가 하는 대답이 아무래도 처음 시작했을 때를 많이 얘기해요. 그게 이제 언제냐면 학교 처음 들어가서 맘마미아라는 뮤지컬을 처음 했었는데 아무래도 얼마나 서툴렀겠어요. 아무것도 모르는 애 <laughs> 데려와가지고 엄청 딱딱했을 거예요, 진짜. 차렷, 차렷. 가만히 서 있어. 그러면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차렷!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이렇게 했어. 그랬던 것 같아요. 그때에 비하면 잘하지는 못하지만 <laughs> 그래도 많이 나아졌지 않았을까요? 예? <laughs>
보람이 느껴지지 않으면 하기 힘든 게 연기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연극을 할 때마다 보람을 계속 느껴서 그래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함으로써 행복해지고 싶다. 이런 생각 하나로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무대에서 박수밥 먹고 산다고들 하잖아요. 무대에서 박수 받았던 순간, 그 순간이 가장 카타르시스가 남게 기억에 오래 가셔서.
Oh, who cares?
It's true.
많은 갈등을 겪는 캐릭터들을 보잖아요. 어떤 길을 걷는 말 그대로 인간의 모습들을 보잖아요.
With you.
그래서 저는 내가 겪은 이런 것들을 연기자 찬주가 아닌 그냥 정말 내 인생을 살고 있는 양찬주로서 노력을 하는 쪽의 그런 삶이 참 멋있다고 생각해요. 그게 참 인간적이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저는 그렇게 살아나가려고 노력 중이고요. 연기를 했던 제 생활이 조금 더 나은 나를 만들어 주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야, 어이구, 야, 잘 들립니까요? 야, 이것만으로도 행복하다니.
엄청난 기억과 추억은 아니지만 생각보다 아, 내가 오래 소장하고 있고 좀 챙기는 어떤 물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이걸 제가 갖고 있는 게 마음이 편하거든요. 뭔가 챙겨서 오는 뭔가 그런 든든함? <laughs> 편안함? 그래서 이 물건을 골랐습니다.